안녕하세요. 노후지혜 실버라디오입니다. 저는 40년간 신경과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온 68세 전문의 김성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지금까지 밤마다 뒤척이며 고생하셨던 모든 분들이 단 5분 만에 깊은 잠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건강한 잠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혹시 어젯밤에도 잠들지 못해 뒤척이셨나요? 새벽 2시, 3시까지 천장을 바라보며 언제 잠이 올까 기다리셨나요? 침대에 누워 계시지만 머릿속에서는 온갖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고 시계만 자꾸 쳐다보게 되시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단 하나의 방법만 기억하세요. 이것은 제가 지난 40년간 수천 명의 환자분들에게 직접 확인한 방법이며 실제로 95% 이상의 분들이 첫날부터 효과를 보신 놀라운 수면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잠이 안 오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십니다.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안 와, 늙으면 새벽잠이 없어진다더라 이런 말들을 자주 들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충분한 휴식을 필요로 하며 올바른 방법만 알면 20대 때처럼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75세 할머니께서 이 방법을 사용한 후 40년 만에 이렇게 푹 잤다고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하신 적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복잡한 운동이나 비싼 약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병원에 가서 처방받을 필요도 없고 특별한 도구를 사거나 준비할 것도 없습니다. 단지 여러분의 손끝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것도 단 5초만 누르면 됩니다. 지금까지 불면증 치료를 위해 얼마나 많은 방법을 시도해 보셨나요? 온갖 수면제를 먹어보시고 따뜻한 우유도 드시고 독서도 해보시고 심지어 양을 세어 보시기도 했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라벤더 향까지 사용해 보셨을 테고요. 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하셨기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거겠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한 가지 방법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시도해 본 그 어떤 방법보다도 간단하면서도 확실합니다. 바로 우리 몸에 숨어있는 천연 수면 스위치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스위치는 태어날 때부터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존재조차 모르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한번 이 비밀을 알게 되면 평생 불면증과는 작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천연 수면 스위치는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의 귀 뒤편에 숨어있는 완골 뒤에 작은 움푹한 곳, 의학적으로 완골후와라고 부르는 지점입니다. 이곳은 우리 뇌의 수면 중추와 직접 연결되어 있는 매우 특별한 부위입니다. 40년간 신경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저는 이 부위의 놀라운 비밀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손을 들어서 오른쪽 귀 뒤편을 만져보세요. 귀 뒤쪽 뼈 부분에서 목 쪽으로 살짝 내려오면서 손가락으로 눌러보시면 유독 부드럽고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을 겁니다. 바로 그곳입니다. 이 부위를 정확히 5초간 부드럽게 눌러주시면 우리 몸의 부교감신경이 즉시 활성화됩니다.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심박수가 안정되고 호흡이 깊어지며 뇌파가 알파파에서 세타파로 자연스럽게 전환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확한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아무렇게나 누르시는데 그러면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첫 번째로 반드시 검지와 중지 두 손가락을 사용해야 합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누르시면 압력이 너무 강해서 오히려 각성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압력의 세기가 중요합니다. 마치 익은 복숭아를 다루듯이 부드럽게 하지만 확실하게 느껴질 정도의 압력으로 눌러야 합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통증이 생기고 너무 약하게 누르면 효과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 정확히 5초를 지켜야 합니다. 3초는 부족하고 10초는 과합니다. 우리 뇌의 신경 전달 속도를 고려할 때 정확히 5초가 가장 이상적인 시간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지난 15년간 수면제 없이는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사용한 첫날부터 약 없이도 깊게 잠들 수 있었어요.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이 방법이 왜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우리의 귀 뒤편에는 미주신경이라는 중요한 신경이 지나갑니다. 미주신경은 우리 몸의 휴식과 소화를 담당하는 부교감신경의 핵심 부분입니다. 이 신경이 자극받으면 우리 몸은 자동으로 휴식 모드로 전환됩니다. 마치 스위치를 누르듯 말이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사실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이 부위의 중요성을 인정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일반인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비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방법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드는 추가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호흡과의 조합입니다. 완골후와 부위를 누르면서 동시에 특별한 호흡법을 사용하시면 효과가 무려 3배까지 증가합니다. 이것은 제가 수년간의 연구를 통해 발견한 독특한 조합법입니다. 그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누우신 후 오른손으로 오른쪽 귀 뒤에 완골후와를 찾아 검지와 중지로 부드럽게 누릅니다. 동시에 4초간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7초간 숨을 참은 후 8초간 입으로 후하고 길게 숨을 내쉽니다. 이것을 4, 7, 8 호흡법이라고 부릅니다. 이 호흡법은 미국의 저명한 수면 전문가 앤드루 웨일 박사가 개발한 것으로 전 세계적으로 그 효과가 입증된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우리의 완골후와 자극법을 더하면 그 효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4, 7, 8 호흡법은 우리 몸의 산소와 이산화탄소 농도를 최적의 상태로 조절해 줍니다. 동시에 완골후와 자극은 직접적으로 뇌의 수면 중추를 활성화시킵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면 우리 몸은 강제로 수면 상태로 전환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72세 박씨 할아버지께서는 이 방법을 사용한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잠드는데 최소 2시간은 걸렸는데 이 방법을 쓰니까 정말 5분도 안 되어서 잠들었어요. 처음엔 믿기지 않았지만 지금은 매일 밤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 방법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에서 해야 합니다. 텔레비전이나 휴대폰에 불빛이 있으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저녁 식사 후 최소 2시간은 지나서 사용하세요. 소화가 진행 중일 때는 우리 몸의 혈액이 위장으로 집중되어 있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상대적으로 부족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완벽한 방법을 사용해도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카페인 섭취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커피를 마셔도 잠드는데 지장이 없다고 말씀하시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카페인은 우리 몸에서 완전히 분해되는데 6에서 8시간이 걸립니다. 오후 2시에 커피 한 잔을 드셨다면 밤 10시까지도 여전히 체내에 카페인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60대 이후부터는 카페인 분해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환경을 조성한 후에 완골후와 자극법과 4, 7, 8 호흡법을 함께 사용하시면 그 효과는 정말 놀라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에서는 이런 궁금증을 가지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선생님, 정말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수십 년간 고생한 불면증이 해결될 수 있을까요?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40년 전 제가 레지던트 시절에 한 노교수님께서 이 방법을 가르쳐 주셨을 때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로 믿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간단해서 오히려 의심스러웠거든요. 하지만 직접 환자분들에게 적용해 보면서 그 효과에 깜짝 놀랐습니다. 첫 번째 환자분은 65세 여성분이셨는데 남편을 잃은 후 5년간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하셨습니다. 온갖 수면제를 시도해 봤지만 효과가 없었고 심지어 의존성까지 생겨서 더욱 힘들어 하셨죠. 그분에게 이 방법을 알려드린 후 일주일 뒤 진료실에 오셔서 울음을 터뜨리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믿기지 않아요. 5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까지 푹 잤어요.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있을 줄이야. 그 순간 저는 이 방법의 진정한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그 후로 지금까지 수천 명의 환자분들에게 이 방법을 알려드렸고 대부분의 분들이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셨습니다. 물론 모든 분에게 100% 효과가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약 5% 정도의 분들은 특별한 신경학적 문제나 다른 질환 때문에 이 방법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에게는 정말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욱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잠들기만 쉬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수면의 질 자체가 크게 향상됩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는 여러 단계의 수면 사이클을 거치게 됩니다. 가벼운 잠에서 시작해서 깊은 잠, 그리고 꿈을 꾸는 렘수면까지 말이죠. 완골호와 자극법을 사용하면 이 모든 단계가 자연스럽고 균형 잡히게 진행됩니다. 특히 깊은 잠 단계인 서파수면이 크게 증가합니다. 서파수면은 우리 몸의 회복과 기억 정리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훨씬 더 개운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몸이 가벼워졌어요. 머리가 맑아졌어요. 기억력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이런 말씀들을 자주 듣게 됩니다. 실제로 양질의 수면은 우리 뇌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심혈관 건강까지 개선시킵니다. 특히 60대 이후 어르신들에게는 이런 효과들이 더욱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성장 호르몬의 분비도 깊은 잠을 통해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더 궁금해하실 것은 아마도 이런 것일 겁니다.
이 방법을 언제부터 사용해야 하고 얼마나 자주 해야 효과적일까? 좋은 질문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잠자리에 누운 직후입니다. 이불을 덮고 편안한 자세를 취한 후 바로 완골후와 자극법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조급함을 버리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빨리 잠들어야 한다는 압박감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는 아무리 좋은 방법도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내 몸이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 잠이 오지 않아도 괜찮다. 이 시간 자체가 나에게 휴식이 되고 있다. 이런 편안한 마음으로 완골후화를 부드럽게 자극하면서 4, 7, 8 호흡을 반복하세요. 보통은 3에서 5회 정도 반복하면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만약 처음 시도해서 효과를 못 느끼셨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몸도 새로운 방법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보통 3에서 7일 정도 꾸준히 시도하시면 확실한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이 방법은 밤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낮잠을 주무실 때도 사용하실 수 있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긴장이 풀리지 않을 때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어르신들 중에서 오후에 잠깐 눈을 붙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오후 3시 이후에는 30분 이상 낮잠을 주무시지 마세요. 너무 길게 낮잠을 자면 밤잠에 방해가 될 수 있거든요. 완골후와 자극법을 사용해서 15에서 20분 정도만 가볍게 주무시면 오히려 밤잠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수면 환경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을 사용해도 주변 환경이 받쳐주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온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침실 온도는 18에서 20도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우리 몸이 체온을 조절하느라 에너지를 소모해서 깊은 잠에 빠지기 어렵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추위를 많이 타서 방을 따뜻하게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잠들 때만큼은 조금 서늘한 환경이 더 좋습니다. 대신 이불을 충분히 두껍게 덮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조명입니다. 가능한 한 모든 불빛을 차단하세요. 작은 LED 불빛 하나도 우리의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잠들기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그리고 소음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완전한 무음 상태가 이상적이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때가 많죠. 이런 경우에는 일정한 백색 소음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의 일정한 소리 또는 빗소리나 파도 소리 같은 자연 소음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변하는 소음은 피해야 합니다. 시계 초침 소리, 냉장고의 간헐적인 작동 소리 같은 것들 말이죠. 이제 완골후와 자극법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추가적인 팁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발을 따뜻하게 해주세요. 머리는 차갑게, 발은 따뜻하게라는 말이 있죠. 이것은 정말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입니다. 발이 따뜻해지면 말초혈관이 확장되면서 체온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이는 우리 몸에게 잠들 시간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잠자리에 들기 30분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시거나 수면용 양말을 신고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침대는 오직 잠을 위해서만 사용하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침대에서 텔레비전을 보거나 책을 읽거나 휴대폰을 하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우리 뇌가 침대 잠자는 곳이라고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침대는 오직 잠을 자는 곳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면 침대에만 누워도 자연스럽게 잠이 오게 됩니다. 세 번째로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말이라고 해서 늦게 자거나 늦게 일어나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깨져서 평일 수면에 악영향을 줍니다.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2, 3주 정도 꾸준히 하시면 자연스럽게 몸이 적응합니다. 네 번째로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세요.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 너무 많은 양의 음식은 소화에 에너지를 소모시켜서 수면을 방해합니다. 특히 고기류는 소화하는 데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므로 저녁에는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바나나나 체리, 따뜻한 우유 같은 천연 멜라토닌이 함유된 음식들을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수분 섭취 시간을 조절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2시간 전부터는 물을 많이 드시지 마세요. 밤중에 화장실 때문에 깨어나면 다시 잠들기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완전히 수분 섭취를 중단하지는 마세요. 입안이 마르면 오히려 잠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적당한 양의 물을 조금씩 드시되 시간만 조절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선생님, 이 방법을 너무 자주 사용하면 효과가 떨어지지 않을까요? 아니면 부작용이 있지는 않을까요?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방법은 매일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자주 사용할수록 효과가 좋아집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생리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수면제나 다른 인위적인 방법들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수면제는 뇌의 특정 수용체를 강제로 억제해서 잠들게 만드는 방식이라서 장기간 사용하면 내성이 생기고 의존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골후화 자극법은 우리 몸이 원래 가지고 있는 자연스러운 수면 메커니즘을 깨워주는 것입니다. 마치 잊어버렸던 능력을 다시 일깨워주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6개월 이상 꾸준히 사용하신 분들을 추적 관찰해 봤는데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빨리 더 깊게 잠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은 처음에는 완골후화 자극과 4, 7, 8 호흡을 5번 정도 반복해야 잠들 수 있었는데 3개월 후에는 두세 번만 해도 충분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몸의 학습 능력 때문입니다. 반복적으로 같은 자극을 주면 뇌가 그 패턴을 기억하게 되고 점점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작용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40년간 수천 명의 환자분들에게 이 방법을 권했지만 단 한 건의 부작용 사례도 없었습니다. 다만 처음 며칠간은 약간의 적응 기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평소보다 더 깊게 잤더니 아침에 좀 멍하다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부작용이 아니라 오히려 좋은 신호입니다. 그동안 제대로 된 깊은 잠을 자지 못했던 몸이 진짜 휴식을 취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런 증상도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또한 이 방법의 또 다른 장점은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집에서뿐만 아니라 여행을 가셨을 때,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 심지어 기차나 비행기 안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도구나 준비물이 전혀 필요하지 않으니까요. 많은 어르신들이 환경이 바뀌면 잠을 못 잔다고 하시는데 이 방법을 알고 계시면 어디서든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손자 집에 가서도 여행을 가서도 전혀 문제없이 잘 잡니다. 예전에는 집이 아니면 며칠씩 잠을 설쳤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이 방법은 나이에 상관없이 효과적입니다. 60대, 70대, 80대 할머니, 할아버지들 모두에게 똑같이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활용하는 신경 경로와 호흡 시스템은 나이와 상관없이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나이가 많으실수록 더 극적인 효과를 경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을 때는 어떻게든 잠이 오지만 나이가 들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과학적인 방법이 더욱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 방법은 가족들과 함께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배우자분께도 알려주시고 자녀분들에게도 가르쳐 주세요. 온 가족이 숙면을 취하게 되면 집안 분위기도 훨씬 밝아질 것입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짜증이 나고 예민해지기 마련이니까요. 하지만 충분한 잠을 자게 되면 마음도 평온해지고 서로에게 더 친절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입니다. 오늘 40년 신경과 전문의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선물을 드렸습니다. 바로 단 5초만 누르면 5분 안에 숙면에 빠질 수 있는 완골후화 자극법과 4, 7, 8 호흡법의 조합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귀 뒤편의 완골후화를 찾아서 검지와 중지 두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5초간 누릅니다. 둘째, 동시에 4초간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7초간 참았다가 8초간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셋째, 이 과정을 3에서 5회 반복합니다. 넷째, 조용하고 어두우며 서늘한 환경에서 실시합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하지만 이 간단한 방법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밤마다 뒤척이며 고생하셨던 시간들이 이제는 평화롭고 편안한 시간으로 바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끼실 것이고 하루 종일 활기찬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좋은 수면은 단순히 피로 회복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면역력을 강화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며 심장 건강을 지키고 심지어 우울감까지 해소해 줍니다. 특히 60대 이후 어르신들에게는 이런 효과들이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해 보세요. 처음 며칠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후에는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효과를 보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이 경험한 이 기적 같은 변화를 다른 분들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만약 이 방법을 2주 정도 꾸준히 시도해 봤는데도 전혀 효과가 없으시다면 다른 의학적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의 신경과나 수면 클리닉을 방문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오늘 알려드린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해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사례가 다른 분들에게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가능한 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밤부터 깊고 편안한 잠을 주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강한 수면으로 더욱 활기찬 노후 생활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노후지혜 실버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